다들 이 방에 있었구나.
응? 아는 사람?
두 분 소개할게요. 이쪽은 비밀의 집의 주인 네페르라고 합니다.
반가워. 오, 재밌네. 굳이 소개할 필요 없어, 라우마. 이 둘은 다른 나라에서 명성이 자자한 대영웅이거든.
네? 그런가요?
심연의 위기에서 나타를 구한 대영웅이 바로 이 두 사람이야.
보스, 나왔어. 으악! 보스, 상담 중이었구나. 아, 미안, 미안. 바로 나갈게.
하... 야호다, 잠깐만 이리 와볼래?
어? 나? 왜? 다들 안녕?
넌 해고야.
에?